네, 수투 속도 가속도와 미분이라는 단원을 기점으로 이제 여러분들은 간단한 미분 방정식을 배우게 되죠. 네, 이게 처음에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. 뭐 변화율 얘기 나오고 뭐 그쵸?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냥 뭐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제 많은 고뇌를 하셔야지 아마 이게 자기 것이 되겠지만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변화율이라고 할 때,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대상에 대해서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것은 네, 그 물체를 시간을 두고 관찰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그게 뭐 성장을 하든 퇴보를 하든 발전을 하든 타락을 하든 결국에는 이제 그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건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. 변화가 심하다라는 것은 내가 그러니까 그 어떤 비슷한 대상들을 보아온 것에 비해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관찰하는 대상이 그러니까 많이 변했다라는 것이고, 이제 변화율이 작다는 것은 또 평균적으로 그 유사한 대상에 비해서 내가 관찰한 시간에 비해서 이제 많이 변하지 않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뭐 동안 노안 얘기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동안이라는 게 뭐예요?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뭐 내가 봤을 때 뭐 액면가가 뭐 40살 같았는데 뭐 나이를 물어보니까 뭐 50살이라고 하더라. 네, 그러면 이제 뭐 동안이라는 말을 하기도 하죠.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나의 경험적인 데이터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현실적으로 어떤 생명체로 살아온 시간보다 네, 어떤 노화가 덜 진행되었으면 이제 동안이라고 하고, 뭐 그 반대의 경우 내가 이 사람을 보고 뭐 이제 뭐 50살인 줄 알았는데 뭐 나이를 물어보니까 네, 뭐 30살이더라. 네, 이러면 이제 그러니까 이 생명체가 살아온 시간보다 네, 더 많이 변화를 한 거죠. 네, 뭐 이런 것들입니다. 그러니까 변화율, 인간이 어떤 대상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것은 네, 시간뿐이다. 시간을 두고 관찰하는 수밖에 없다. 네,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이제 도입이 되고 뭐 속도 개념이 들어가고 해서 미분 방정식의 아주 간단한 아주 가장 기초적인 모양들을 이제 우리가 수투에서 배우게 됩니다. 뭐 이게 기초적인 것이라고 해서 네, 절대로 사소하다는 것도 아니고 네, 뭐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 이거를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요런 식에서는 여러분들이 식을 좀 자유자재로, 그러니까 내 것처럼, 그러니까 해설지랑 똑같아지려고 좀 너무 이렇게 긴장을 하는 것보다는 자유롭게 여태까지 뭐 초등학교, 중학교 다니면서 여러 가지 도형 문제 풀었을 때처럼, 그죠? 단지 뭐뿐이다. 어떤 그 도형의 dimension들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에 관한 함수로 표현하는 것, 그 딱 하나 차이입니다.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정확히 미분을 하면 되는 것이죠. 이 정사각형은 이제 초기 길이가 5예요. 초기 길이가 5인데 초당 3cm씩 길어집니다. 그러면 이제 만약에 내가 t초를 이 정사각형을 관찰했다면 한 변의 길이는 5 플러스 3t 정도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제 대각선은, 대각선 다 아시죠, 여러분? 이게 정사각형이라는 모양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각선이라는 것은 어때요? 항상 한 변의 길이의 루트 2배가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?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 대각선이 아니죠. 정사각형이 아니죠. 네, 정사각형의 규칙을 어겼기 때문에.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가 이제 요거를 뭐 L이라고 합시다. 네, large L이라고 했을 때 네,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. L은 뭐 3루트 2t, 3루트 2t 플러스 5루트 2. 그렇죠? 그래서 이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대각선 길이의 변화율이죠. 그러니까 대각선의 길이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3루트 2. 그래서 뭐 여기서 적절한 단위, 길이의 변화율이니까 네, 센티미터 per 초 하면 되겠죠. 네, 이렇게 답은 나왔고요. 보통 이제 미분 방정식에서는 그러니까 뭐 길이의 변화를 물어보든 넓이를 물어보든 부피를 물어보든 어떤 시점을 명시를 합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언제일 때라고 명시하지 않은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힌트이기도 한 거죠. 그러니까 t에 관한 1차식으로 한 변의 길이가 표현되고 뭐 그거의 상수배이기 때문에 대각선도 마찬가지로 t에 관한 1차 함수이기 때문에 당신이 이제 어떤 시점에서 이 변화율을 측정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일정한 상수가 나온다, 네, 라는 것을 좀 약간 좀 세련되게 무심한 듯이 표현했다라고 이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.